요즘 대학 입시에서 봉사활동 점수 비중이 줄어들었습니다. 그런데도 왜 우리는 계속 학생들에게 자원봉사를 권하는 걸까요? 오늘은 이 질문으로 시작해서 자원봉사가 단순히 시간을 채우는 것 이상으로 학생 성장에 어떤 깊은 의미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발달심리학자 에릭슨이 말했듯이 청소년의 가장 큰 숙제는 자아정체성입니다. 나는 누구지? 라는 이 추상적인 질문을 봉사활동은 굉장히 구체적인 체험으로 바꿔줍니다. 내가 이렇게 하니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구나. 내가 이 사회에 필요한 존재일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직접 느끼게 됩니다. 감각 자체가 자존감이나 자기 효능감, 즉 나도 꽤 괜찮은 사람이구나 하는 믿음을 키워주는 일종의 심리적 자양분 역할을 합니다. 바로 이런 이유로 자원봉사는 긍정적 자아정체성의 최고의 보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흥미롭게도 이에 대한 과학적 근거도 있습니다. 우리가 남을 도울 때 뇌에서는 도파민, 세로토닌, 옥시토신 같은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신경 전달 물질들이 실제로 분비됩니다. 남을 도왔는데 내가 더 행복해진다는 것이 단순한 말이 아닌 것입니다. 어떻게 보면 마음의 항우울제 같은 효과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실제 사례들을 보면 이런 힘이 더 잘 느껴집니다. 요양원에서 봉사하면서 처음으로 자신이 누군가에게 정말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느끼고 할머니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린 학생, 동물보호소에서 봉사하다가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고 아예 진로를 그쪽으로 고민하게 된 학생들의 사례가 있습니다. 이것은 단순한 활동이 아니라 정말 삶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입시에도 도움 안 되는데 이게 왜 해야 돼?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점수로는 계산할 수 없는 것, 즉 내가 세상에 기여하고 있고 연결되어 있다는 그 감각 자체가 건강한 자아정체성을 만드는데 핵심적인 요소이기 때문입니다. 점수를 넘어서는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. 이를 더 의미 있게 만들려면 부모님이나 선생님 같은 주변 어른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. 너 몇 시간 했어라는 결과보다는 과정에 더 주목해야 합니다. 오늘 봉사 가서 누구 만났어? 어떤 대화를 나눴니? 그때 기분은 어땠어? 이런 식으로 경험 자체에 초점을 맞춘 대화가 필요합니다. 보고서만 쓸게 할 것이 아니라 자기가 느꼈던 감정이나 생각을 글로 써보거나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정리하고 그것을 자기 안으로 가져가는 내면화하는 시간을 갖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
점수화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진정성 있게 봉사를 할 수 있습니다. 입시 부담이 없으니까 더 순수하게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. 교육의 본질은 점수 경쟁이 아니라 학생 스스로 나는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은가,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가를 고민하고 찾아가도록 돕는 데 있습니다. 이런 면에서 보면 자원봉사는 어쩌면 교육의 본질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활동일 수도 있습니다. 자원봉사는 단순히 남을 돕는 행위를 넘어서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정체성 때문에 많이 흔들리는 시기에 삶의 방향을 잡는 나침반 같은 역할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. 입시 제도가 어떻게 변화하든 간에 세상과 의미 있게 연결되고 거기서 배우고 성장하는 경험 그 자체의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. 우리 어른들, 교사나 학부모가 먼저 이 가치를 믿고 아이들이 세상과 긍정적으로 만날 수 있는 다리 역할을 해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. 한 사람 한 사람의 자원봉사 경험들이 차곡차곡 모이고 서로 연결될 때 우리 사회 전체의 관계망은 어떻게 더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? 단순히 도움을 주고받는 차원을 넘어서 이 연결 자체가 우리 공동체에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한국청소년봉사단연맹 경남총장 이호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